두 번째는 재정 기초 다지기입니다. 금융감독원의 2023년 보고서에 따르면 40대의 평균 가계저축률은 1990년대 대비 30% 이상 감소했고 가계부채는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또한 통계청 자료는 노후 준비 부족 항목에서 40대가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최근 신문기사에서 40대 직장인의 목소리를 이렇게 전했습니다. 소득은 늘었지만 지출이 더 빠르게 늘어 저축은 매번 다음 달로 미뤄진다. 이처럼 나중에 하겠다는 태도는 시간이 지나 이미 늦었다는 후회로 바뀝니다. 반대로 AI 자산관리 앱을 활용해 자동저축 투자를 시작한 가정은 은퇴 시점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라도 소득의 10%를 자동이체로 묶어두십시오. 오늘의 절약과 계획이 내일의 안전망이자 10년 뒤 당신이 고마워할 최고의 선물이 됩니다. 재정 기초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미래의 선택권을 지켜주는 최소한의 안전망입니다. 지금 당신의 계좌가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